제가 카와구치였거든요. 카와구치의 그 논문을 써봤어요. 이만큼을. 사진도 다 붙이고 얘는 2살 때 무슨 아픔이 있었고 아버지 엄마는 어떤 사람이고 친구는 어떻고 성격은 어떻고 음식은 어떻고 그런 것들을 감독님한테 드렸죠. 근데 그리고 제가 암산해놨던 모든 일본어 대사를 오디션 첫날 오디션 때 다 외워갔어요. 그것도 돈 없어. 엄병문한테 10만 원 빌려서 <laughs> 선생님을 구해가 선생님이 녹음해준 거 자면서도 듣고 해가 그래서 오디션 봤는데 1차가 붙었대요. 그래서 와 했는데 2차가 있대요. 아씨, 2차도 열심히 했더니 3차가 있대요. 그래서 3차 때는 한번 본때를 보여주자 해서 일본어 신문을 구하려는데 일본어 신문이 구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명동 가서 신문을 들고 또 3차 오디션 신문을 보면서 렉세타이까 샹하이카라 기다릴까 샹하이데 nem모와 이걸 했어요. 근데 또 4차를 본다는 거예요. 아, 이거 잘못 태어난다. <laughs> 아니 그래도 어지간해야지 사람을. 그러다 떨어뜨리면 어떡하려고 그러는 거야? 아니 그래서 5차를 보고 아 이제 안 되겠구나, 이제 피곤하다, 나도 이렇게 뭐 만만한 사람이 아닌데 딱 했는데 와서 아 이제 지쳤다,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. 그래서 앉아있는데 최동훈 감독님이 병원 씨 같이 하시죠. 거기서 되게 담담하게 받아들였어요. 일부러 감사합니다. 차에서 막 복도에서 아! 아!